안녕하세요. 디앤지 농장입니다. 아, 여러분 <laughs> 이거 보세요. 슈퍼오디 일 등묘. <laughs> 작년에 심은 겁니다. 와, 지금 오디가 잘 잡혀야 될 텐데. 와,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슈퍼오디, 왕오디, 큰오디. <laughs> 엄청 많이 달렸죠. 와, 이 정도입니다. 이거 이제 까맣게 익으면 진짜 맛있겠네요. 와, 제가 옆으로 유도해서 이렇게 기르고 있어요. 여기도 옆으로 유도해서 이렇게, 음, 지네들이 알아서 다 자라는 거예요. 자, 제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심어놓고 유기물 이렇게 덮어놓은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laughs> 나무 쓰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유도해 준 거, 유인해 준 거밖에 없어요. 제가 위로 높게 자랄, 이, 이렇게 높게 자라가게 하고 싶지 않아서 위를 전정해서 옆에 곁가지를 더 많이 이렇게 받은 거죠. 올해 이 곁가지들이, 여기 곁가지 있잖아요. 아, 이것도 좀 말씀드릴까요? 어, 저희는 이제 여기가 빌라라 크게 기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자랐을 때 위를 여기를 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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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딱 잘라주면 위에서부터 이렇게 측지들이 많이 나와요. 많이 나와요. 그러면 얘네를 옆으로 이렇게 계속 유도해서 이렇게 기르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유도해서 그러면 이렇게 많은 열매들이 생기는 겁니다. 이쪽도 옆으로 유도해서 이렇게 많은 열매순들을 기르는 거죠. 이렇게 옆으로 유도하면 얘네들은 어, 가지가 이렇게 많이 두꺼워지지 않아요. 그리고 열매를 많이 맺힙니다. 열매, 열매 그 결과지들이 많이 나와요. 아, 진짜 오디는 뭐 진짜 미친 듯이 많이 달렸네요. 미친 듯이. <laughs> 너무 보기만 해도 흐뭇하고 좋아요. 아, 근데 오리가 아직, 오디가 아직 파란색이라 <laughs> 잘 잡히지가 않는데 이렇게 이렇게 많이 잡혔습니다. 어, 열매를 따먹는 것도 너무 좋지만 이렇게 열매를 보는 게 참 좋은 거가 또 있지만 자라는 과정을 보는 게 너무 재밌고요. 흥분되는 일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함께 이렇게 따라 하시는 분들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디나무 하나 기르세요. 너무 좋습니다. 슈퍼 오디로 기르세요. <laughs> 과실수를 저렇게 쫙 다 심어놨는데 저게 예, 이제 내년 후년 되면 더 많이 열리겠죠. 제가 과일도 좋아하고 야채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라 너무 좋습니다. 아, 이게 슈퍼오디라 엄청 큰 건데 와, 이 정도예요.
진짜 막 가지가지가지 진짜 찢어지게 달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게 뭐게요? 이거 뭐게요? <laughs> 농약 비료를 안 쳤다는 게 팩트입니다. 팩트. 그냥 내비둬도 땅 힘으로 길러도. 예, 제가 여기 캔 거는 유기물 집어넣은 거밖에 없고, 제가 나무 심는 거 다 보셨죠? 맨 처음에. 그렇게 기른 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완전 다 풀밭이고 유기물밖에 없어요. 근데도 이렇게 알아서 자란다는 거예요. 비료 안 치고 농약 안 쳐도. 잎사귀도 너무 좋잖아요. 똥잎. 아, 참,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도 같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그냥 매년 먹을 수 있는 과일실이 어, 펑펑펑 쏟아져요. 돈도 안 들이고 자연이 주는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겁니다. 인간이 뭐 자꾸 약치고 해봐야 다 병만 더 오고 식물도 나무도 다 마탱이가 갑니다. 자, 여러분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 먹을 만큼만 먹고 자연에 돌려주고 사람의 인생도 그랬으면 참 좋겠어요. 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저 물러갑니다. <laughs> 정리 안 했다고요? <laughs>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디나무 기를 때 그냥 유기물로 이렇게 기른 나무를 쭉 유도하면 어, 자연스럽게 알아서 되더라. 유기물로 기른 나무는 짱이더라. <laughs> 이거밖에 없어요. 정리할게. 자, 이렇게 한번 더 보세요. 유기물로 기른 슈퍼오디. 너무 멋지죠? 와, 자연농 짱입니다. 오늘도 물러갑니다. 빠이빠이.